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모스코인이에요. 지금 팔 퍼센트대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 지금 업비트에서 상폐 리스크가 상당히 커졌다. 이미 업비트 인도네시아에선 피르마체인과 모스코인이 상폐를 당하면서 유월 말일부터 제가 입수해온 정보를 어때요? 모스코인, 지금 피르마체인이 오늘 오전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었잖아요. 지금 유의 종목이 지정이 되면 말 그대로 넴, 스톰엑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스트라이크처럼 강한 상승, 상폐빔, 선반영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들 아실 거다. 모스코인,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업비트 상장 폐지 일정 계획을 재단에서 발표를 했다. 그래서 제가 입수해온 만큼 관심 종목에 넣어둬라. 왜냐? 우리는 상폐빔을 잡으면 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어렵지만 신규 홀더분들은 이런 정보로 충분히 수익을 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런 정보는 어디서 갖고 오고 이런 정보 일정은 언제까지 강한 상승을 만드는지 모두 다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절대 영상 스킵 없이 집중해 주시면 재단에서 발표한 상장 상폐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선물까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지금 차트 보시면 어때요? 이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모스코인의 재단 커뮤니티를 보면 사업성 신규 프로젝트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의미 없는 거래량 보이시죠? 말 그대로 관망, 아무도 터치를 하지 않는 무관심의 종목이다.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리터치가 나와서 세력들은 이미 물량 처리를 한 세 번 정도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이 바닥권에서 강한 추세 지표 올려주고요. 평균 거래 가격 올렸다. 왜? 바로 업비트 상폐가 크다. 이미 인도네시아에서부터 상폐를 당하는 만큼 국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가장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죠. 바로 모스코인은 지금 업비트의 팔십이 퍼센트, 빗썸의 십칠 퍼센트인데 국내에서 상장당하면, 상폐당하면 또다시 뭐예요? 쓰레기가 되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물량을 국내 업비트에서 처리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상폐빔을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아시면 여러분들의 적중률 삼십 퍼센트인데 지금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높이는 정보, 말 그대로 세력봉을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항상 말씀드리면 결국에 주가가 오르려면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요. 떨어질 땐 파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
그 뜻은 이렇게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 세력봉들이 들어오면 강한 상승을 만든다라는데, 지금 다시 한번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 세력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세력봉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들 받으셔서 알 거다. 제가 칠월 일일 날 이미 업비트 인도네시아 상폐 뉴스 받아오면서 아, 정보는 떴다. 근데 이걸 짧게 잡으셔야 된다. 왜? 상폐 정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지 말고 세력봉 들어올 때, 세력들의 물량 들어올 때 제가 타점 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지금 러프하게 하루 이틀만 세력봉이 들어와도 삼십 퍼센트대 수익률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와 함께 이런 타점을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호로 모스코인에 뭐라고만 보내주시면 지금 타점은 제가 문자로 드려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정보예요. 정보를 보고 관심 종목에 넣어둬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디테일한 정보는 저희 구독자 전용 스터디 그룹에 백 퍼센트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고요. 정보만 있으면 뭐한다? 결국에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세력까지 들어오는 자리는 이렇게 제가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차트 돌아오시면 매수급서 매수 타점 나왔어요. 삼십일선 돌파에 세력봉의 거래량 증가시켜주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아, 목표가, 목표 일정은 언제까지 잡아야 되죠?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지금 모스코인 재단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인도네시아 업비트를 최근 일주일 전에서부터 상장 폐지를 완료된 만큼 국내 업비트에서도 프로젝트성, 말 그대로 지사만 다른 거지 업비트 자체에서는 모스코인이라는 게 프로젝트성이 없다라고 판정이 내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폐 리스크가 커졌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 폐지 일정이 나오면 우리는 정확히 상폐 빔 먹고 나오면 된다. 왜냐, 그걸 어떻게 하냐면 재단은 결국에 본인 모든 보유 수량을 이제 lockup 일정과 최종 lockup 일정이죠. 본인의 모든 물량을 터는 lockup 일정과 상장 폐지 빔에 맞춰서 물량을 털어낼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정이 칠월에 잡혀있는 만큼 상장 폐지 무조건 나옵니다. 이 일정 저희 구독자님들 먼저 보시라고 제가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호로 모스코인에 뭐라고만 보내주시면 모든 자료, 재단의 보유수량, lockup 일정, 그리고 최종 업비트 상장 폐지 일정 계획까지 재단의 내부자까지 크로스 체크된 이 정보 지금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방 물량 터는 거 놓치시면 여러분들 다시는 그 돈을 찾을 수가 없다. 아주 정확한 매수와 목표가 그리고 물량 처리 일정을 보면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수익 내드리려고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뭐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 타점은 구독자님들부터 먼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매수가 목표가는 확인됐는데, 자, 여러분들한테 아주 궁금해하신 선물, 자, 바로 이 세력봉이죠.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 세력이 이렇게 이, 삼 일만 매수를 해줘도 어때요? 삼십 퍼센트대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줬다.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연 초반부터 계속해서 주가 떨어지는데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증가해준 종목이 있어요. 바로 삼십일선 돌파 이후에 삼십일선 밟고 우상향 직전, 대폭등 직전에 임박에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말씀드린 대로 이, 삼 일만 세력봉이 들어와도 삼십 퍼센트대 수익률을 만들었는데 육 개월 이상 매집 종목의 퍼포먼스는 역대급시다. 자, 이 이유는 바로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미국 은행권들이 매수를 해준 종목이에요. 자, 육 개월 전이라고 하면 바로 언제요? 트럼프 당선이 됐을 때 트럼프는 나는 가상자산 도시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가상자산 정책에 집중을 했었어야 돼요. 그때 지금 삼 대 법안 중 하나, 바로 지니어스 법안이죠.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미국 부채를 감소시키겠다라는 전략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외쳤었던 미국 은행권들이 어때요? 대통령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패러다임이 바뀌니까 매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채 감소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코인 전송량이 이 분기까지 계속해서 급증을 했다. 그 뜻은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근데 돈이 어디로 들어오냐? 바로 비트 도미넌스라는 차트를 보면 어때요? 비트 도미넌스가 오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무너지고 있다. alt로 온다라는 거예요. 비트 dominance가 오르면 비트 중심의 자금이었는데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면 alt로 온다. 과거에도 이렇게 비트 dominance 무너졌을 때 alt 중심의 시장이었고요. 다시 한번 이 alt 중심으로 오는 이유가 지니어스 법안, 뭐 이티에프, 스테이블 코인 모든 게 alt 종목의 수예요. 그럼 우리는 alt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냐? 바로 세력봉이 걸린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해준 종목을 공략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기관과 고래가 천칠백억 이상 장기 매집해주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역사적인 시그널을 그리면서 고개를 들고 있다. 육 개월 이상 매집 종목은 역대급이다 보니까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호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한테 절대 걸리지 않게 한 분 한 분 매수가 목표가를 지정해드리고 있어요. 수급 일정 꼬이면 모두 다 돈을 벌기 어려우니까 빠르게 보내주시면 모든 내용들은 저희 코인 전용 스터디 그룹에 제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영상 상단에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호로 모스코인에 뭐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일 분 안에 모든 내용 전달 드릴 테니까 칠월 이런 정보는 어디서 보는지 앞으로 모두 다 받아가시면서 확실한 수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